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두 친구 운동 말씀과 친구되기 오늘 그 164번째 날을 맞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이사야서 24장부터 29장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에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사야서의 구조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 말씀을 봤는데요. 이사야서 1장부터 23장까지는 남유다와 그리고 북이스라엘 그리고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24장부터 35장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의 범위가 이제 전 세계 모든 열방과 민족 가운데로 확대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즉, 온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이제 24장부터 35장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이해를 가지시고 말씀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24장입니다. 24장에 제목을 붙인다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벌하실 것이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땅에 거하는 모든 주민들이 죄로 인해 더럽혀졌기 때문이다 하는 거죠. 자, 이제 이 말씀을 받는 이 이사야는 하나님의 영광을 묵상할 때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게 되죠. 자, 이 24장과 25장에는 그날이 이르면, 그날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오는데 24장에 그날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아무도 피할 수가 없다 말씀을 하십니다. 행위에 따라서 보응을 받게 될 것이다. 오직 예수 안에 거할 때 안전하다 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자, 그러므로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찬양하게 되는 것이고요. 의로우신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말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한편 죄로 인해서 사람은 쇠잔해진다. 모든 삶의 질서가 파괴되고 절망에 빠지게 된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24장에서 그날에 라고 말씀을 하실 때 여기서 그날은 심판의 날을 말씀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25장으로 넘어가는데, 자, 25장에 제목을 붙인다면 심판 중에도 구원자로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라 하는 겁니다.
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즉 예루살렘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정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실 것이다 말씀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잔치에 초청 대상이 있다는 겁니다. 초청 대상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모든 백성이 될 것이다. 그날에 말하기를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말할 것이다 라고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자, 25장에서의 그날은 구원의 날입니다. 자, 그러니까 24장에서는 그날은 심판의 날이었고요. 25장에서는 구원의 날, 구원의 잔치가 열리는 그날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모압 같은 나라들은 거름물 속에서 초계가 밟힘같이 자기 처소에서 밟힐 것이다. 즉 그렇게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6장으로 넘어가는데요. 자, 26장에서는 주제가 여호와의 백성에게는 승리를 주신다 하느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만 의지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 자, 유다 땅에서 노래를 부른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다 라고 또 증언을 하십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악한 자들을 높은 데서 낮추시고 그리고 밟아버리신다 말씀을 합니다. 당면한 모든 문제를 하나님은 해결해 주시고 나라를 더 크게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시켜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말씀을 계속 읽으면서 보게 되는 건데요. 이 밟으신다라는 말씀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 발로 밟는다 이런 표현, 우리가 유념해야 될 표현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27장인데요. 자, 27장은 소위 리워야단을 심판하신다, 즉 사탄을 심판하신다 라는 주제로 말씀이 기록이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제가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포도원을 회복하실 것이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포도원의 포도원지기가 된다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사야서 27장 말씀은 이 포도원지기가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할 때 그 이사야서 5장, 우리가 먼저 봤던 말씀인데요. 5장과 비교되는 그런 말씀이에요. 자, 이사야서 5장 대표적으로 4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포도원을 다 헐어버리시겠다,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자, 이사야서 27장 오니까 그 하나님께서 허셨던 포도원을 회복시키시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포도원 지기가 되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보게 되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자, 이사야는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징계를 하시고 형벌을 주시기보다는 돌아오는 자들을 용서하시기를 좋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8장으로 넘어가는데요. 자, 28장의 제목은 에브라임의 교만에 대해서 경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특별히 타락한 지도자들에 대해서 경고하시는 말씀으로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사야는 종교 지도자들의 본연의 자세, 그들의 죄악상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지도자들은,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대리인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대리인들이 자기들의 모든 사명을 망각했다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다 하면 겸손하게 그 모든 것들을 잘 감당을 해야 되는데 망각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자초한 이 지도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하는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29장입니다. 자, 29장은 우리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있는데 아리엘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리엘이라고 부르세요. 아리엘이여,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여기서 아리엘은 여호와의 사자, 이 사자는 라이온을 말합니다. 여호와의 사자다 하는 말씀이죠. 자, 이 아리엘은 다른 의미로는 이 예루살렘 혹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을 때 그 제단을 의미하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자, 이스라엘은 도덕적인 타락과 교만으로서 이 영적인 무감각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징계를 하시죠. 이 표현을 이사야는 도덕적 타락과 교만으로 영적 무감각에 빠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징계를 불러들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대의 그 위선된 신앙 상태를 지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형벌의 그 내용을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진멸해서 없애버리시겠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죠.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용서하시기 위해서 기다려 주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특별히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심판은 정결케 하심 그리고 회복케 하심이라는 이 목적을 가지고 당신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 징계를 주신다는 거죠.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 할 때에 그 징계도 감사함으로 받을 수가 있고요. 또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겸손해질 수 있고 정결함과 회복됨의 귀한 모습으로 다시금 하나님 앞에 새로 세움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을 향해서 또 모든 열방을 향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받으며 다시금 우리의 믿음의 현주소를 살피게 됩니다. 진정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지 못하고 불순종하며 교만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오나 주님은 늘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하나님 말씀 앞에 변덕이 팥죽 끓듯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과 또 언약하신 모든 것들 결코 변함이 없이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징계받음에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겸손 때의 믿음을 회복하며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새로운 포도원 안에 풍성히 열매를 맺은 그 포도송이와도 같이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러한 은혜로 붙들어 주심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